그가 이해하는 언어로 말하면 그의 머리에 남지만 그의 모국어로 말한다면 그의 마음 안에 와서 닿는다. 넬슨 만델라의 이 유명한 말은 언어가 단순한 의사소통 수단이 아니라 마음과 마음을 잇는 다리가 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. 우리는 외국어를 왜 배울까요? 우선 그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의 세계관을 배우기 때문입니다. 언어는 단순한 문법과 단어의 조합이 아니며 그 속에는 그 나라의 문화, 역사, 사고방식이 담겨 있습니다. 외국어를 통해 우리는 더 넓은 시야를 갖게 되고 타인의 입장에서 세상을 바라보는 능력을 기를 수 있습니다. 또한 외국어를 배우는 것은 더 깊이 있는 인간관계를 맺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영어를 잘하는 외국인과 대화하는 것과 그의 모국어로 직접 이야기하는 것은 전혀 다른 경험이 될 것입니다. 서툴더라도 상대의 모국어로 말하면 그 사람은 더 편안함을 느끼고 감정적으로도 더 가깝게 다가올 것입니다. 이는 단순한 거래 관계를 넘어서 신뢰와 공감을 바탕으로 형성되는 진정한 교류를 가능하게 할 것입니다. 마지막으로 외국어 학습은 자기 자신을 성장시키는 과정이며 단순한 기술 습득이 아닌 끊임없는 도전과 인내가 필요한 여정이 될 것입니다. 이렇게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을 쓰고 나니 제 자신이 참 멋있어 보이네요. 그런데 제 자신을 돌이켜보면 언어 학습에 최적화된 사람은 아닙니다. 저는 무엇보다도 끊임없는 도전과 인내와는 거리가 먼 사람입니다. 그리고 하나의 새로운 목표에 매진하기에는 힘든 직장 생활을 하고 있고요. 퇴근하면 쓰러지기 바쁩니다. 하지만 새로운 언어를 배운다는 것은 그 자체로 정말 매력적인 과정입니다. 그래서 여기에 엉망인 그 과정을 올리고 되짚기로 했습니다. 혹시 이곳에 들리시는 분이 있다면 자유롭게 지적해주세요. 이 친구야, 그렇게 하면 안 돼. 처음의 문장으로 돌아가 보면 만델라가 저 멋진 말을 과연 언제 했을까요? 어떤 사람이 말하기를 남아공의 사람이지만 코사족 원주민이었던 만델라가 긴 수감 생활 중에 지배층인 보어인들의 언어인 아프리칸스어를 배웠다고 합니다. 하지만 제 생각에는 그렇지 않습니다. 우선 천구백구십 년까지 총 이십칠 년간 수감될 때 재판들을 다 아프리칸스어로 진행했을 테니까요. 이미 에이엔씨 무장 활동하면서 상대 보어인의 아프리칸스 정도는 능숙했지 않을까요? 하지만 처음 문장의 출처가 의심된다고 해서 이 명문장의 가치가 훼손되지는 않습니다. 저는 이 가치를 좇으며 갈팡질팡 외국어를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. 물론 학습의 목표는 완벽하다거나 능숙한 수준은 아니며 외국인의 모국어로 같이 맥주 한 잔을 할 정도도 아닙니다. 단지 듣는 상대의 눈빛을 바꿀 수 있는 정도면 만족합니다. 제가 이 수준에 이르도록 많이 격려해 주시고 바른 길로 가도록 지도 부탁드립니다.